65회 조사요원 문제 1 소득세 신고 문제 1에 물음 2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음 2번. 물음 2번 한번 읽어보시죠. 자, 여러분 물음 2번 여기 7페이지 오세요. 7페이지. 제 교재 7페이지입니다. 일단 물음부터 보고 물음 보고 답안 양식 보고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7페이지 보세요. 7페이지. 화면 보는 분들은 화면 보면 될 거고요. 자, 물음 2번. 자료 2를 이용하여 이석의의 2021년 귀속 주거용 부동산 임대업의 사업소득 금액을 구하시오. 답안 양식에 따라 기재하고 각 조정 항목을 구분하여 제시하시오. 10점입니다. 10점. 문제 1번은 전체가 30점 배점이고 물음이 1, 2, 3 세 개로 나누어져 있고 각 10점씩 배점이 되어 있죠. 자, 무슨 정리합니다. 항상 내가 어디 있는지 잊으면 안 돼요. 소득세는 내가 길을 잃기 쉽습니다. 법인세는 항목별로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항목별로 분석해서 풀면 되는데 그 소득세는 전체 그림에서 내가 어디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 자, 이 문제는 이석위라는 사람이 사업을 두 개 하고 있는 거예요. 제조업이라는 사업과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사업소득 두 개가 있는 거야. 물음 1번에서는 제조업에 대한 사업소득 금액을 정리했고 총수익금액, 필요경비, 그리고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뺀 사업소득 금액을 정리했고 물음 2번에서는 지금 부동산 임대업을 할 거예요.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사업소득. 사업소득 밑에 제조업도 있고 부동산 임대업도 있는 거죠. 부동산 임대업을 지금 물음 2번에서 물어보는 거야. 자료 2에서 제시된 항목들이 전부 다 주거용 부동산 임대업, 즉 주택 임대업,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의 사업소득을 찾아보는 거예요. 분석하는 겁니다. 자, 뒤에 답안 양식이 있다고 했지. 물음 2번 답안 양식을 찾아볼게요. 어디 있나? 어디 있니? 자, 몇 페이지냐 볼게요. 자, 이거는 교재 11페이지입니다. 11페이지, 11페이지, 11페이지에 자, 주거용 부동산 임대소득이라고 했어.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렇게 손글씨체로 되어 있지 않은 것들 있죠. 표, 뭐 항목, 여기 뭐 구분, 계정 과목, 당기순이익, 이 1,400만 원 이것도 그 컴퓨터로 쓴 거잖아. 이런 컴퓨터로 쓰여 있는 애들은 뭐다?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보는 시험 답안 양식인 거예요. 지금 이거. 빈칸에 산출 근거, 뭐 금액 이런 제가 손글씨로 쓴 거 있죠. 이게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써야 되는 칸인 거야. 알겠죠? 여기 가산 조정, 차감 조정, 뭐 재비용 이런 거는 다 쓰여 있다고 실제 시험장에서 보는 답안 양식에도. 알겠죠? 빈칸만 여러분들이 쓰면 됩니다. 손으로.
자, 답안 양식. 당기 순이익이 1,400만 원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가산조정, 차감조정해서 주거용 부동산 임대업 소득금액을 찾으면 되겠지. 여러분들 지금 이 친구 이석유라는 친구는 뭐였어? 복식부기 의무자였죠. 복식부기 의무자였고 이 복식부기 의무자니까 그 의무를 다 했다고 했지. 장부를 썼다고. 주거용 부동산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손익계산서를 다 작성했다고 얘가. 그래가지고 당기순이익이 1,400만 원입니다 라고 얘가 보고를 했어. 그런데 뭐다? 여기서 조정을 하는 거지. 확인해 보는 거야. 이 1,400만 원 당기순이익에서 뭔가 비용이 빠져야 될 게 있다면 빼고, 비용이 더해줘야 될 게 있다면 비용이 더하고, 뭐 수익 금액에 더해줘야 될 게 있다면 더하고, 총수익 금액에서 빠져야 될 게 있다면 빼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간접법이라고 했죠. 뭔가 유사한 애를 데려와서 정확하게 조정해 주는 거. 이게 간접법으로 하는 거야. 간접법이라고 이게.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라 라는 거야. 이 조정하는 거를 네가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요 주거용 부동산 요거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물음. 자료 2지? 자료 2 물음까지 받고 자료 2번 찾아볼게요. 자료 2번 이거 몇 페이지냐 보면 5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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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페이지 보면 됩니다. 5페이지 보세요. 자, 5페이지. 여러분 일단 지금 요 클립은 짧게 만들 거야. 전체적으로 이 물음 2번에 대해서 어떤 걸 물어보고 있고 답안 양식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자료 2는 뭘 어떻게 있는지 한번 쭉 읽어보고 분석하고 그 다음 클립에서 문제 실제로 풀 거거든요. 여러분 방금 그 물어보고 제가 넘어갔는데 몇 페이지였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교재에서는 11페이지였죠? 11페이지. 이걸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보고 갈게요. 당기 순이익이 1,400만 원이다. 여기까지 문제에서 주어져 있다고 했어요. 손익계산서가 있다고. 이따가 보면은 자료 2번에 보면 손익계산서상 당기 순이익이 1,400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여기 교수님께서 여기까지 주신다고. 이 1,400만 원에서 자, 가산조정, 차감조정. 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당기 순이익 1,400만 원을 기준으로 여기서 더해야 될 친구들, 빼야 될 항목들 이렇게 준 거라고. 여러분 당기 순이익에서 여기를 기준으로 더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총수익금액 산입, 필요경비로는 불산입, 이런 애들이겠지. 왜 그래요, 여러분? 총수익금액은 어때요? 자, 총수익금액에 야, 너 수익금액 쉽게 말해서 매출이지. 야, 매출에 그거밖에 안 넣었어? 이것도 넣어야지. 그게 그렇게 해서 더해주는 게 뭐예요? 총수익금액 산입. 맞죠? 보고할 때 손익계산서에다가 매출로 만약에 100원만 넣었어. 근데 내가 분석해 봤더니 야, 너 이거 빼먹었어. 이것도 너 매출이야. 더해줘. 라고 하는 게 총수익금액 산입이야. 그죠? 그 필요경비 불산입은 뭐예요? 우리가 손익계산서를 이 이석이라는 사람이 손익계산서를 작성할 때 비용, 즉 필요경비에다가 이것도 저 돈 들어간 거고요. 비용이고요. 이것도 비용이에요. 막 비용을 넣은 거야. 쉽게 말해서 비용을 넣은 거지. 근데 우리가 분석해 봤더니 야, 잠깐 그만. 야, 너 이거는 너 필요경비 아니야. 넣으면 안 돼. 너 나와. 너 나와. 이런 식으로 빼는 거지. 필요경비에 너무 많이 넣었으면 경비로 너무 많이 처리한 거야. 그러면 너는 나와. 너는 항목이 아니야. 넌 너무 과해. 예를 들면 가사 관련 경비다. 이 문제 같은 경우. 나와. 대표자 본인 급여다. 야, 너는 필요경비에 넣으면 안 돼. 나와. 이렇게 필요경비에 불산입 하겠지. 결과적으로 여러분, 총수익금액 산입 그리고 필요경비 불산입, 얘들은 공통점이 뭐예요? 총수익금액이 커지거나 필요경비가 작아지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당기순이익은 커지겠지. 그죠? 동의하죠? 요거 지금 말씀드린 거 동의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요. 걔들은 뭐다? 그래서 가산조정이 되는 거야. 비용, 필요경비에서 차감할 항목 혹은 매출, 수익금액에 더해줘야 될 항목. 얘들은 공통점이 가산조정이 되는 거야. 그지? 공통점. 여기 봐봐. 제 비용, 인건비, 소득세, 간주임대료. 교수님께서 여러분 모든 항목을 네가 다 찾아라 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 그 방향을 잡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애초에 2번, 3번, 4번, 5번에 항목까지 이렇게 다 주셨어. 문제에다가. 제 비용, 인건비, 소득세, 간주임대료 이렇게. 교수님께서 힌트를 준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너무 그냥 네가 저기 목적지까지 찾아가 라고 하면 너무 망망대해에서 우리가 목적지까지 가기가 너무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힌트를 준 거야. 재는 여러분 여러라는 뜻이라고 했지. 여러 비용이라고 계상되어 있는 항목 중에서 만약에 비용으로서 적정하지 않은 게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 비용에서 빼준다고. 그거는 결과적으로 당기 순이익에는 가산 효과겠지. 왜? 비용 항목이라는 것 자체가 당기 순이익을 도출하는 데 있어가지고 비용이라는 거는 차감 항목이잖아. 그지? 근데 그 차감 항목 중에서 일부가 제외된다면, 차감하는 항목에서 제외된다면 결과적으로 당기 순이익, 최종적인 항목에는 어떻게 돼? 효과를 보자면 플러스 효과겠지. 이해되죠? 제 비용에서 어떻게 돼?
결과만 일단 볼게요. 결과적으로 우린 이걸 찾을 거야. 이따가. 필요경비 불산입, 가사 관련 경비 400만 원 이걸 찾을 거야. 얘는 당기순이익 1,400만 원에서 더해줘야 되는 거야. 비용에서 제거되니까. 인건비도 인건비 항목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야. 그 중에서 우리가 분석해 봤더니 어때? 야, 너는 이 인건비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 비용으로 인정 안 할 거야, 우리. 그래서 뭐야? 필요경비 대표자 본인의 급여는 필요경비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1200만큼 너 나와. 비용에서 나와. 비용에서 나와서 제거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당기 순이익 측면에서는 커지겠지. 비용에서 제거되니까. 그죠? 소득세 60만 원이 있는데 이것도 손익계산서에 이 대표가 모르고 비용으로 올려놓은 거야. 여러분 어때요? 법인세나 소득세나 마찬가지야. 법인세라면 손금불산입 법인세 뭐 금액 기타 사유출이라고 법인세라면 처리할 거고, 소득세에서는 어떻게 해요? 소득세에서는 뭐 마지막에 소득처분 필요 없다고 했잖아. 소득세에서는 그냥 필요경비 불산입 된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소득세. 중요한 건 제가 지금 갑자기 여러분 뭐 문제도 안 풀고 여기부터 온 이유는 이거예요. 너무 막막하거든. 근데 교수님께서는 이 답안 양식을 지금 주셨잖아. 지금 이렇게. 답안 양식을 전체를 이렇게 주셨잖아. 이렇게. 제비용, 인건비, 소득세 이렇게 힌트를 주는 거라고. 어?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간주임대료. 내가 간주임대료는 비용이 아니죠. 총수익금액이잖아. 총수익금액. 총수익금액. 총수익금액에서 내가 이 문제 같은 경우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야 되는 대상이에요. 3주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서 주택 1, 주택 2 이렇게 계산을 해서 144만 원을 간주임대료로 더해줘야 돼. 그지? 총수익금액에 가산되는 거니까 총수익금액 산입 대상이지. 결국 당기 순이익에는 더해주는 효과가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힌트를 준 거라고 애초에. 자, 그리고 빼기 항목, 차감 항목, 차감 조정해야 되는 거. 당기 순이익에서 차감 조정해야 되는 친구가 뭐 있다는 거야? 6번으로 이자 수익이 있다는 거야. 이따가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교수님께서 힌트를 준 거라고. 이자 수익은 사업소득 여기서 과세될 게 아니고 이자 소득으로 과세될 거야. 그게 260만 원만큼이 뭐다? 만약에 총수익 금액으로 손익계산서에 들어가 있겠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 너는 뭐다 아니잖아. 차감 조정은 뭐예요? 총수익 금액 불산입 혹은 필요경비 산입, 이 두 경우거든. 만약에 필요경비, 야, 네가 놓친 필요경비 넣어야 되는데 네가 손익계산서에 깜빡했구나. 필요경비를 더 넣어야 돼. 이런 항목이 있다면 어때요? 그렇지. 필요경비가 더 커지는 거잖아. 필요경비가 커지는 거니까 당기 순이익 입장에서는 작아지는 거죠. 그죠? 필요경비라는 그 개념 자체가 당기 순이익을 도출해내는 데 있어서 차감 항목이니까 차감 항목이 커지는 거잖아. 필요경비 산입 개념이.
그러니까 만약에 필요경비 산입 항목이 있다면 여기에 차감 조정할 게 커지는 거야. 그지? 그리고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자 수익. 야, 너는 사업소득 아니잖아. 나와, 나와. 또 나오라고. 그지? 그러니까 더해줘. 총 수익금액 항목에서 지금 뺄 거잖아, 얘는. 이자 수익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지금 못 알아들어도 돼요. 중요한 거는 뭐예요? 교수님께서 이런 당기 순이익에다가 가산조정 항목, 차감조정 항목을 애초에 이렇게 배치를 해 두셨다는 게 중요해. 우리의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서. 방향을 잡아주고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서 교수님께서 이 답안 양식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 두신 거야, 항목들을. 우리는 아, 이런 항목이 있구나. 그리고 어떤 또 힌트가 되는 거야. 이 항목 말고 다른 항목은 신경 쓸 게 없겠구나. 그지? 명확하게 교수님께서 갈 길을 배치해 주시고 우리가 찾아야 될 최종 목적지를 주시고 우리가 그 길까지 가는 데 있어 가지고 뭐 어떤 항목들만 체크하면 되는지를 친절하게도 교수님께서 제시해 주신 거라고. 따라오고 계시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자 수익은 총 필요경비 불산입을 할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자 소득으로 과세될 거기 때문에 뭐다? 총 수익금액 불산입으로 빼줄 거야. 너는 나와. 넌 매출이 아니잖아. 너는 이자 소득으로 과세될 거니까 나오세요. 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당기 순이익 입장에서는 차감되는 거지. 따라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찾았다. 사업소득 금액 중에서 주거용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사업소득이지. 그 사업소득의 소득금액이 얼마인지를 이렇게 찾아라라는 거야. 뭐다 어떻게 한다고요? 당기순이익 1,400만 원에다가 가산조정인 항목 이 4개는 더하고요. 차감 항목인 이 항목 하나는 빼서 나온 게 이거다. 이 금액이다. 라는 걸로 교수님께서 아주 큰 방향성을 잡아주신 거예요, 지금. 그죠? 막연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는 개념이 아니고 교수님께서 항목을 탁 쳐주신 거예요, 지금. 얘들만 네가 찾아와. 이렇게. 간주임대료 계산해와. 이거하고 똑같다고. 그 계산을 해서 어떻게 해야 돼? 가산조정이니까 더해줘야겠지, 당기순이익에. 이자 수익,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을 거야, 얘가. 이걸 찾아가지고 차감하면 된다고. 당기순이익에서. 교수님께서 아주 큰 방향을 이렇게 처음에 제시해 주신 거라고. 됐죠? 자, 물음 2번을 찾아갑니다. 어디 있지? 자, 교재 페이지로는 5페이지라고 했어요. 5페이지. 자, 여러분 지금 자료 2번이거든. 자료 2번. 자료 2번. 주거용 부동산 임대소득. 요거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 거예요. 전체적인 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만 요 다음 클립에서 전체를 쭉 읽으면서 하나하나 분석할 거거든요. 지금은 개관하는 시간이야. 물음이 뭔지, 우리가 이 교수님께서 물어보시는 물음이 뭔지, 답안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답안 양식 확인하고 왔잖아, 지금. 주거용 부동산, 주택이지, 주택 임대소득을 보는 거예요.
이 배우자와 나에 관한 갖고 있는 주택 이용 현황 이렇게 쭉 나와 있어. 그리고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상 당기 순이익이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월세로 얼마를 계산했고 수익이잖아. 이게 총 임대, 우리가 임대 수익으로서 수익 금액으로 올려놓은 거지. 그리고 뭐 여러 비용에 대한 설명, 이 손익계산서상 비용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 이자 수익은 어떻게 해서 이 이자 수익이 손익계산서에 260만 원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 그리고 여기 뭐 다른 항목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거는 여러분 다음 클립에서, 지금 이 클립은 뭐냐면 되게 짧죠. 지금 이거 15분 20분 안쪽에 끝난, 20분 안쪽으로 지금 정리되는 클립인데, 이거는 뭐냐면 꼭 한 번은 보라고. 왜냐하면 뭐다? 이거는 교수님께서 여기서 물어보는 게 뭐다? 주택임대, 주택임대업, 이것도 사업소득의 일부예요. 사업소득의 하위 항목이라고. 이 주거용 부동산 임대소득이라는 사업, 이것도 사업이에요. 사업소득이야. 이 사업소득으로 교수님께서 물어보시잖아. 사업소득 금액이 얼마인지 물어보는데, 아까 전에 봤듯이 항목, 이 여러 가지 답안 양식 자체를 교수님께서 제시하셨어. 그지? 그리고 뭐 재비용, 이자 수익, 간주 임대료 이런 식으로 교수님께서 친절하게 너 이런 항목을 계산해서 여기 적으면 돼 라고 교수님께서 큰 힌트를 주신 거라고 지금. 그죠? 항상 답안 양식부터 보고 이걸 봐야 돼. 소득세 같은 경우 특히 더. 왜? 소득세는 이 전체적인 흐름이 너무 물음도 방대하고 봐야 될 길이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께서 주시는 답안 양식을 항상 참고해야 돼. 그게 우리의 가이드라인이야. 우리가 답안을 작성하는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아, 요 양식에 맞춰서 내가 뭔가 찾아오면 되겠구나. 교수님께서 이 답안 양식은 이거야. 야, 이거 이거 네가 찾아와 라고 뭐랄까 미션을 주신 거거든. 그 미션을 보고 우리가 아, 요걸 찾자 라고 정확하게 얘를 찾아오면 돼. 지금부터 찾는 걸 할 거야. 잠깐 쉬었다가 다음 클립에서 하나하나 읽으면서 천천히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쉬었다가 다음 클립에서 뵙겠습니다.